나보고 죽으라 소리야, 살라 소리야.
한 달 후 이모는 작은 아들이 있는 필리핀으로 떠났다. 남편 죽은 집도 싫었고 맞벌이하는 아들 내외를 거둘 수도 있으니 눈칫밥은 안 먹겠다 싶었단다.
감옥이 따로 없다.
하지만 희자 이모는 그곳에서 자신의 모든 호의가 어린 메이드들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다만 미안하게 만드는 행동일 뿐이라는 것에 크게 죄책감을 느끼셨단다. 아들 내외에게도 메이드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이모는 그곳에 있을 필요가 없으셨단다. 그래서 결심하셨단다.
아들아 며느라, 엄마 서울 가. 걱정마. 엄마 혼자 살 수 있어.